사귀고 싶어가지고.
대학 가면 여자 선배가 가슴 밀착해서 팔짱 껴주고 너 발 두껍다고 flirting 날려준다.
그럴 것 같지? 어? 그럴 것 같지? 아, 나도 수능 본지 엄청 오래돼가지고 이제 기억이 가물가물하다. 그때 밥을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뭘 먹었는지도 도시, 도시락 먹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. 아, 저는 근데 수시로 가가지고 수능 그냥 궁금해서 봤어요. 신청은 했는데 아니 저 그냥 수능 보기 싫어서 그냥 <laughs> 난 수능 절대 안 보겠다고 다짐했거든. 나는 수능으로는 절대 학교를 가, 수능으로는 진짜 절대 안 봐야지. 수능, <laughs> 수능에 내 대학을 걸지 말아야지 이 생각을 했어. 물론 이제 자신이 있으면 할만한데 저는 자신이 없어가지고.
수업 시간에 선생님들이 뭐라 해도 뒷자리에서 당당하게 인강 켜놓고 공부하는 정시충 감성을 모르네. 이응 이응.
<coughs> 아니 근데 이제 그런 애들은 이제 수시 끝나고 수시 끝난 애들 이렇게 다 같이 이제 수업 시간에 자습하라 그러면은 유튜브 보거나 이제 영화 보고 막 이렇게 노는데 거기서 옆에서 이제 공 계속 공부 그러니까 좀 보- 하는 거 보는데 약간 좀 그렇긴 했어. 약간 힘들겠다 싶긴 했어. 고등학교 학원 선생님입니다. 이때가 저도 맨날 수능 보는 <gasps> 그러게 학생들도 잘 봐야 되니까 진짜 떨리긴 하시겠네요. 음. <laughs> 홍평 급상승! 고등학교 선생님 등장. 고등학교 학원 선생님 등장. <clears throat> 스카이에 붙으면 커리어 상승하냐고? 근데 이제 학원 커리어가 좀 오르는 거 아니야? 뭐랄 그 아닌가?
나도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들어갔다가 수능 두 번 봤다. 음은 물론 현역 때 수시로 갈 수 있는데 보다 못 감.
<laughs> 그래, 그거 이것도 은근 도박이라니까? 이- 이게 그냥 갈 수능 해가지고 이제 갈 건지 갈 건가 아니면은 이제 수시로 갈 건가 그것도 약간 도박이야.
예체능 준비했는데 이래서 월까지 이치랄 리을리을 눈물 났었음.
수시도 괜히 해- 넣었다가 붙으면은 수능으로 못 가잖아요. 그래서 아 뭔가 수능으로 하면 더 좋은 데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안전빵으로 수시를 넣어서 가냐?
난 수시 때 합격한 학교 재수해서 수능 정시 보고 똑같은 학교 똑같은 과 감시발.
어이구. 음. <laughs> 아니 이런 그러면 뭔가 일 년 손해 같다니까 진짜. 아 이건 너 그냥 너무 억울하잖아. 이제 그- 그런 경우가 있어서 제 주변에도 저 아는 분도 그 정시 아, 재수했거든요. 근데 재수해서 첫 번째 수능인가 수시 봤을 때 그 거기서 갈 만한 데보다 더 안 좋은 데로 갔어. 웬 그때 재수하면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공부를 제대로 못했대. 그, 그, 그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뭐 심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공부를 제대로 못해서 음 그래서 더 좋은 데를 못 갔대. 그래서 근데 이제 사실 뭐 그때는 그때 당시에 이제 아 뭔가 수능 성적이 좀 더 잘 나왔다 이러면은 이제 아 그래도 나 수능으로 더 좋은 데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면은 이제 한번 수 도전하는 거지.
그땐 정시도 빡셌다고요? 그치. 아니, 근데 지금도 빡세지 않아?
진심으로 대학 재미있음. 아직 못 가봐서 궁금하다. 새터 가는 거랑 씨씨가 꿈이다.
아, 근데 저는, 아, 나, <laughs> 저는 대학교 로망이 딱히 없어가지고, 일단 저 새터는 안 갔어요. 새터 했는데, 아, 근데 뭔 학교에서 일 박 이 일로 안 돼. 아, 근데 씨발 아무도 모르는데 그 나 혼자 떨렁 가서 뭐해. 그래서 갑자기 그냥 존나 가기 싫은 거야. 그래서 안 갔어요. <laughs> 그랬더니 그거 끝나고 이제 오티였나? 거기 갔는데 벌써 애들이 무리지어 있는 거야, 몇 명씩.
대학 재미는 있고 힘들더라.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똥 쌀 때 손 들고 안 가도 돼서 좋더라.
그래가지고 아이씨 뭐야. 새터에서 벌써 친해졌나? 음. 음. 그리고 맞아. 그리고 학교 안 나가도 뭐라 하는 사람은 딱히 없어. 아, 그리고 그리고 끝나고 입학식이었나? 근데 입학식도 늦었어요. 아니 입학식 가려고 하는데 <laughs> 아, 그 내가 좀 늦었거든? 입학식 때? 근데 좀 늦어도 된대. 처음에 그 뭐 선생님, 아, 교수님들 말씀하시고 그러는 거 그냥 안 들어도 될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아이씨 모르겠다. 늦은 김에 그냥 시원하게 늦어야겠다. 해가지고 그냥 <laughs> 그 끝날 때까지 천천히 가서 이제 슬렁슬렁 이제 가가지고 그 이제 학과 학과장 그 학과 회장 그 저 선배한테 전화 와가지고 어디냐고 하길래 아 저 지금 저 가고 있어요, 학교 앞이에요, 이렇게 해서 <laughs> 가가지고 그때부터 참여를 했어요. 그럴 거면 가지 말자, 가지 마. 그래도 가긴 했어야 됐어. 시간표는 짜야 돼. 시간 가서 이제 좀 보면서 그 시간표 같이 짤 친구도 좀 사귀고 해야 될 것 같아서. 음. 아, 선배들이 짜준 건 아니고 같이 짤 친구를 좀 사귀고 싶어가지고.
대학 가면 여자 선배가 가슴 밀착해서 팔짱 껴주고 너 발 두껍다고 flirting 날려준다.
그럴 것 같지? 어? 그럴 것 같지? 아, 근데 전, 어, 근데 저는 거의 대학교 로망이라는 뭐 꽈팅, 음, 뭐 그런 걸 거의 안 가가지고 꽈팅은 아예 한 번도 안 해봤어. 그냥 나는 집에 가는 게 제일 최우선이었어.
학교장이 협회장이랑 비슷한 거냐?
학교 끝나고 집에 가서 롤하고 오버워치하고 그 게임하는 게 나는 더 좋았어.
그럼 나도 할래.
그래서 아 몰라, 그냥 학교 끝나면은 학교에 남아있기가 싫어. 그냥 집에 가, 빨리 가고 싶어. 그래서 그냥 빨리 집에 갔어. 그때 한창 또 오버워치가 유행이었거든요. 아 오버워치가 너무 재밌는 거야. 그리고 막, 아, 막 한 번씩 과 학생들 다 모아가지고 뭐 회의하는 게 있어요. 그것도 막, 아, 그럼 또 그거 오라 그러면은, 아우 그냥. 근데 어떡해, 일 학년인데 가야지. 안 가면 또 약간 눈치 보이잖아. 일 학년인데. 그래서 다 갔지. 그런 건 또 갔지. 엠티도 가, 아니 우린 또 엠티에서 뭐 장기자랑을 해야 된대 일 학년은. 아, 그래가지고 또 장기자랑도 연습해서 장기자랑도 했잖아. <laughs> 일 학년 때. 아니, 일 장기자랑 시킨다고 뭐 팀까지 짜줘가지고 팀끼리 뭐 연습을 해서 이렇게 장기자랑을 하래. 아, 춤췄죠 뭘 해. 춤, 저 다 같이 모여서.
시옷비읍 일 학년 때 여장했다.
아, 춤췄죠. 없어, 영상 없어.
난 코로나 학번이라 코로나 끝나고 엠티 가서 삼 학년 때 장기자랑 춤췄는데 시오티유치.
혹시 혼자 춘 거야? 아니, 근데 이제 저 선배, 음, 저 선배 삼 학년이래. 삼 학년이, 삼 학년이 엠티로 와. <laughs> 아니, 삼 학년도 갈 순 있지. 삼 학년도 갈 순 있는데 많이 안 가죠. 음.
그래서 에타에 그롤 나옴 시발.
아우, <laughs> 저 뒤에서 이제 아우 저 선배 눈치 드 존내 없네 씨발. <laughs> 그렇게 되는 거지.
너냐 인스타릴스에 뜬 춤추는 대학생이?
아니 근데 혼자 춘 건 아니죠? 누구랑 같이 춘 거죠? 누구랑 근데 같이 추면 또 누구랑 춰? 다 같은 동기? 아니 후배? 아니 혼자 춘 거면 좀.
나 간호학과였는데 시옷비읍 동분기 지은니은 심해서 엠티 때 싸이대디 추고 뭐만 하면 집합하고 그랬는데.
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은근 대학교에서도 제가 근데 제가 물론 이제 다닌 지 좀 돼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. 대학 제가 다, 다녔을 대학 저는 이제 십팔 학번이니까 저는 이제 좀 <clears throat> 대학교를 이제 다닌 지 좀 됐으니까 예전이라서 좀 그럴 수 있는데 이게 그런 간호학과나 체육학과, 연극 영화과, 연기 어찌 그쪽이 조금 우리 학교는 좀 빡셌던 것 같고, 그리고 우리 과도 은근 약간 나이 똥구멍으로 먹으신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막 지나가다가 나는 이제 선배 누군지도 얼굴을 잘 모르는 분들이 있잖아. 근데 이제 그분들을 못 알아봐서 인사를 못했다? 그러면은 막 뒤에서 막 어? 쟤는 선배를 봤는데 인사도 안 한다고 막 그런 얘기를 그런 얘기를 막 해. 어, 나는 얼굴도 모르는데. 그래, 아니 그렇게 약간 좀 음, 가오 부리시는 분들이 좀 있어.
난 아동음악 수업 때 음악극 과제 있어서 백설공주 왕자역 맡았다가 고 학생 다 모여있을 때 키스신 쳤다.
아!
시발 족같다.
아니 누구랑 누구랑 백설공주 여자임?
잼민이 때 이응이응 대 대나무 숲 이런 거 있길래 구경 가보고 싶어서 네이버 지도에 쳐봤다. 알고 보니 대신 알려드립니다 이런 거더라.
야, 근데 귀엽네. 대나무 숲 가보고 싶었어.
아니, 아니, 귀엽네. 아, 이 정도는 귀엽지. 아니, 대나무 숲이 또, 또 이렇게 여름에 가면 시원하니 좋잖아요. 바람, 그 사이로 바람 숭숭 이렇게 슉 불면 또 이렇게 슉, 아니. 소리도 촥촥촥.
양자택일 극단적이야. 넌 너무 긴장하지 마라. 점괘가 맞을 때도 있지만 틀릴 때도 있다는 걸. 냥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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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냥냥.